무슨 일이세요?
또 정빈이랑 쇼핑 온 김에 또 입어봐야 돼, 너는.
어떤 스타일 원하세요?
아, 반전 매력 보여줘.
아, 우리 은정이가 가슴이 밑에만 분유 반컵 뭐지?
반컵. 반컵.
나 이것도 이쁘다.
핑크에 미쳤냐고.
그러니까.
본인이 절대 안 입을 옷 저한테 시키는 거죠. 아, 이거 사이즈가 두 개밖에 없네. 찢어지는 거 아니야?
저는 사실 요런,
아, 근데 사람들이 다 나는 이런 거 입는 게 잘 어울린대.
왜냐면 약간 성공한 그 CEO상이라서도 그래, 너가. <laughs> 미안.
아, 저는 하이틴상 하고 싶어요.
응.
약간 500억 벌 것 같아?
이미 본 것 같아.
<laughs> 선생님, 제가 이렇게 찍으라 그래.
<laughs> 미안해요.
<laughs> 괜찮은 것 같은데?
미안해요. 음.
이거 엄청 편해. 잘 골라주셨다. 지금 약간 35살 같으니까. 15살.
네.
지퍼가 안 잠겨.
근데 괜찮은데?
뭐가 괜찮아. 지금 등이 다 보이세요.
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미안해. 내가 진짜 미안해.
둘 중에 뭐가 나?
난 이거지.
거짓말하지 마. 둘 중에 뭐가 나?
근데 뭐지? 진짜 이거 이뻐.
거짓말하지 마.
여자 언어 아니고.
눈동자 흔들려 지금. <laughs> 그게.